이것이 생존 경쟁이네. 너 죽고 나 살자네 완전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가관이네. 허허. 그 통에 또 지혜애미는 또 오줌 핥아주고 오줌 싸게 만들어서 아주 대단합니다. 어미를 잘 먹이면은 어미가 새끼를 낳고도 전혀 살이 안 빠지고 젖이 풍족하게 나옵니다. 항상 끼니 때마다 참치캔, 계란 2개, 또 돼지 허파, 염통 이런 거 <clears throat> 썰은 것을 같이 가미해서 이렇게 주면은 전혀 어미가 몸이 축나지 않고 젖을 풍족하게 줄 수 있습니다. 지금 새끼 낳고 전혀 살이 안 빠졌습니다. 젖이 풍족합니다. 이렇게 먹여놔야 새끼가 튼튼하고 또 튼튼한 새끼가 또 모양이 제대로 나옵니다. 빈약한 새끼는 절대 제 모습을 갖출 수가 없어요. 진돗개 그 특유의 어떤 근성이나 성품, 또 모양 이걸 갖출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렸을 때 새끼 때부터서 아주 잘 먹여야 우리 태산이처럼 저렇게 아주 멋있는 진돗개가 되는 것이죠. 그러려면 처음부터 잘 키워야 됩니다. 물론 뭐 종자가 좋아야 되고, 일단 그 다음에 새끼를 종자를 선택을 했으면은 그 새끼를 충분히 영양 공급을 시켜서 아주 충분한 발달, 성장 과정을 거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만이 나중에 훌륭한 진돗개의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죠.
그 사료, 쌈직한 사료 이런 거 줘가지고는 절대 진돗개가 폼이 안 나옵니다. 적어도 조단백이 한 32% 이상 되는 사료를 선택을 해서 평소에도 주고, 또 이렇게 새끼가 낳고 조금 난다거나 새끼를 난다든가 조금 또 이 수컷이라도 조금 몸이 좀 빠지는 것 같으면은, 힘이 든 것 같으면은 거기다가 계란을 항상 섞어서 주고, 또 참치캔 같은 거 이런 것을 섞어서 주면은 금방 회복이 빠르고 털이 윤기가 나면서 아주 보기 좋은 진돗개가 됩니다. 이 보기 좋은 진돗개를 만들어진 진돗개를 보면은 견주가 그만큼 그 자기 개에 대해서 열심히 사육을 했다는 증거예요. 괜히 그런 건 아닙니다. 예. 그래서 보기 좋은 진돗개는 그만큼 견주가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서 사육을 했다는 그 증거가 되는 겁니다. 예, 참고하십시오. 절대로 못 먹인 진돗개는 제 모습을 갖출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어려서 발육 상태가 안 좋은 진돗개가 절대로 성장을 해서 좋은 모습을 갖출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첫째 종자 선택, 그 다음에 새끼를 낳았을 때도 어미가 젖을 충분히 주게 만들고, 또 분양을 해간 견주들께서도 어렸을 때 충분히 영양 공급을 시켜서 성장 발육이 잘 되도록 해주면은 틀림없이 좋은 모습의 진돗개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.